저희가 패트와 매트로 엮이면서 많은 분들이 같이 방송하기 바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아, 잠깐만. 아, 바본가 봐, 나. 진짜. 아예 들어봐. 오, 튼튼하네.
얼큰 수육국밥. 얼큰 수육국밥. 와! 좋은 우정 만들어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공기가 달라졌어요. 지금 당장 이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널 사랑해. 널 처음 본 순간부터 너만이 보였어. 앞으로 행복해! <laughs>
이션을 처음 마주쳤을 때 감정은?
데스티니. 윤희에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희가 윤희에게.
네, 윤희가 윤희에게. 재윤과 지금 당장 함께 먹고 싶은 음식은?
붕어빵, 짜장면, 짬뽕,
도박. 짜장면. 짬뽕. 아, 좋아. 재윤과 함께 여름 휴가로 떠나고 싶은 곳은?
부산, 망원동, FNC 회사.
망원동.
회사에 놀러 가겠습니다.
아, 재윤의 마음을 얻기 위해 할 수 있는 것?
노력, 진심, 그리고 열정.
노력. 진심. 열정. 열정, 열정.
Let's go!
Yes. 어때?
좋은데?
어때요? 긴장이 풀렸어요?
풀렸어, 풀렸어. 이거 해주시겠어요?
아, 네.
아, 진짜 손 많이 간다. 너무 엉덩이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화면. 저도 한번 해드릴게요.
저도, 네.
이 끈 위치가 좀 다른데요?
그럼 물을 들어가 볼까요? 그럼 하나,
하나, 둘,
둘,
어떠세요?
오케이.
뭐야 이거?
아, 요런 느낌 맞아요. 요런 느낌.
아, 이런 게 맞아요?
거의 다 돼가서
이거 가른데? 이게 맞다고요?
조금만 더 해볼까요? 몇 스푼 넣었죠, 제가?
네, 물을 좀만 더 넣을게요.
아, 조금만 더.
네, 맞아요.
요 정도면 딱 되겠네요. 요 정도면은
좀만 더 물을 넣어볼까요?
조금만 더 넣을까요? 조금만. 아, 이제 조금 뭐가 나오네요.
아, 되네, 느낌이. 예. 수제비라고 하는데요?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물을 좀만 더 넣을까요?
아, 조금만 더 넣을까요? 그리고 이게 밀가루.
물이 좀
퓨즈 판타지 여러분 괜찮나요? 요 정도?
이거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재훈 믿지 말라고 하는데.
아, 판타지구나. 반죽은 괜찮은데.
아, 물 더 넣어야 돼요? 아, 혼자 저어볼까요? 그러면 좀 같이 저어볼까요?
아유.
이렇게요?
평가를 받은 반죽이기 때문에
예. 피드백 받았으니까. 전에 그 붕어빵이 아주 맛있게 되는.
맛있어서. 오, 기대하겠습니다. 자, 1, 2, 3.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아, 근데 요런 게 예, 원래.
원래 이 맛이잖아요. 스냅이 다르네.
예, 저는 무조건 한 곡자에 끝내서.
저번에도 이래서 망했다고 하는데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1, 2, 3. 오!
와우!
아, 숨겨놔, 숨겨놔, 숨겨놔.
네.
붕어빵 3마리가, 붕어빵 3마리를 만들었어요.
아,
오, 살아있는 것 같아요.
과자 붕어빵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
이 말랑말랑하게.
네.
이 녀석, 오, 힘이 세네. 오, 오, 이 친구 아주 싱싱해, 팔팔해. 오디오가 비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네. 네. 네.
평소에 과자집을 좋아하세요?
평소에는 과자집을 좋아한다기보다는 과자를 좋아하는데,
과자를 좋아하시는? 과자를 좋아하신다. 네. 어떤 과자 좋아하세요?
그 과자가
네.
그 빼빼로
빼빼로.
위주의 과자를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온앤오프 분들의 뷰티풀 뷰티풀을 되게 좋아해요.
아. 네. 예. 아. 저는 이제 알펜. 아, 그리고 질렀어.
Jealous. 이야.
질렀어. 아, 맛있거든요.
전 춤춰도.
머리, 어깨, 무릎, 너의 모든 게.
춤춰. <laughs> 이거. <laughs> 너무, 너무 좋아하고. 춤춰.
감사합니다.
아, 너무. 창윤 씨는 몇 살 때 서울로 상경을?
저는 20살 때.
저도요.
아.
언제부터 연습생을?
저는 21살부터 했습니다.
저도요.
어? 이거 완전히 근데.
14년 말에.
저도 21살 말.
네. 네.
일어나서
아, 네. 아, 쉽지가 않은데.
쉽지 않은데? 어?
아, 어려워.
오. 화분이에요?
<laughs> 이게 그 건축물 보면 <laughs> 건축물들 보면 위에 올라가져 있는 것들 있잖아요.
자연 친화적인. 그쵸?
그런 거.
저희 SF9 그룹 인사가 To be sensation이거든요. 여기에도 이션이 들어갑니다.
아, 맞습니다.
저희 둘이 인사할 때는 둘, 셋, 이창현 센세이션으로 가나요?
네?
게다가 MBTI까지 같은 INFP,
INF. 아, 맞습니다.
DIY, 목공예 수업 커리큘럼을 좀 짜와봤습니다.
와우.
벤치의 상판을 하나씩 4개를 얹혀줍니다.
하나씩 얹어준다. 자, 뭐 이거 오늘 너무 쉽게 끝날 것 같은데? 너무 쉽게 끝날 것 같은데?
네, Let's go.
1, 2, 3. 예.
Yes. Yes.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소질 있나요?
이 정도면 퍼펙트입니다.
너무 쉬운데?
아, 이거는 괜찮아요.
오, 좋습니다. 뭐야?
왜 안 들어갔지?
어? 안 들어갔지?
<laughs> 뭐라고 할까? 약간 그렇게 소통을 하면 이 되게 가뭄 같은 공백기 시절에 이 가뭄의 단비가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되게 들더라고요.
그쵸, 그쵸.
달고나를 한번 준비해보자.
예.
준비를 해서 우리 판타지들과 함께.
함까요? <laughs> 사실 달고나 커피도 말이 1000번이지 10,000번 적었거든요.
아, 진짜요? 아, 달고나 커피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이게 여기가 저는 이게 엄청 아팠어요. 그리고 글라스 데코도 만들고,
아, 글라스 데코.
글라스 데코 만들고, 팬케이크, 수플레 팬케이크.
수플레, 아.
그것도 많이 적었는데, 사실상 달고나 커피, <laughs> 달고나 커피.
<laughs> 그거가 제가 최초로 실패한 라탄이랑 잘 안 맞더라고요.
한번 찾아볼게요. 어떤 녀석이길래 나는 잘해요. 인생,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도 집중해가지고. 인생의 그 모토를 가시신 분이 포기하게 만들었는지 제가 한번 좀 열심히, 최초 실패 아니라고 안 하는데?
아, 저는. 그래요?
다 실패했다고 하는데?
다시. 다.
이것도 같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눕히라고요? 눕혀서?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런 느낌.
뭐야.
아?
자, 뺄게요.
네.
아, 이제 좀 몇 번 해보니까,
좋아요, 좋아요. 아, 귀가 간지러워.
아, 경호원을 하는 줄 알았잖아. 그래서 같이 해야 되는 줄 알았네.
오.
됐다.
좋긴 했는데. 디자인이잖아요, 지금. 돌아요? 여기 앞에 딱.
아, 네.
좋아요. 딱 진짜 딱 안성맞춤으로.
되게 폭신폭신해요.
예, 폭신폭신해요.
저희 둘이 힘을 모아서 벤치를 완성했는데 기왕 하는 거 제대로 기념하기 위해서 사인이랑 메시지도 남기면 어떨까요?
예. 아, 굉장히 좋습니다. 이윤 어때요? 이윤.
이유는 어떠세요?
이윤 좋아요.
그거 좋죠.
브랜드 이름 이윤입니다.
네.
자. 이윤 쓰신 거예요?
네.
아, 제 사인 썼는데?
그럼 저도 사인.
그럼 여기다가 같이 사인하고, 예.
아, 예.
오. 자, 이제 앉아서 쉬실 분들 쉬어도 돼요.
네. 자, 이따가 할 게 있으니 이쪽에 두고.
네.
자, 이따가 할 게 있으니 이쪽에 두고.
네. <laughs> 자, 갈게요.
아, 네.
네.
하고, 창윤이는 왜 이렇게 귀여워?
아, 고마워. 재현이는 너무 멋있어.
아, 고마워.
응.
창윤이는 뭘 먹고 그렇게 갖고 싶게 생겼어?
재현이는 굉장히 젠틀해.
아, 고마워.
Sweet해.
창윤이는 뭘 먹고 그렇게 아름다워?
재현이는,
고마워.
아, 고마워. 고마워. 재현이는 완벽한 것 같아.
아, 고마워.
퍼펙트.
창윤이는 어쩜 그렇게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팬들까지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재현이는 사돈남말을 하지 마.
고마워. 200방이
그 이격방은 뭔데?
어떤 이씨야?
나 전주 이씨, 너는?
난 경주 이씨.
같은 주네?
오.
오.
필요하면 꼭 선물할게.
나 둘째네? 나도 둘째래.
아, 둘째야?
응.
왜 둘째야?
생일상.
몇 월생이야?
나 12월
12월이야? 며칠인데?
24일. 나 크리스 2부.
2부야?
장난 아니지?
대박이다.
너는?
나는 8월생이야.
아, 8월 생일.
나 셋째예요? 그 한 살 형 두 명이 있는데 두 명이 생일이 달라.
어? 어.
그러니까 생일, 그치. 한 명이 빠르고 한 명이 느리고, 그냥 둘 다 나보다 빨라, 생일이. 그러니까,
아, 성이 그거 이제 형 포장을 안 했네.
짠?
이게 내 거야?
응. 오케이.
나 세팅해놨어.
이쪽이 아까 맞더라고.
아, 진짜? 내가 미리.
뭐야, 이 노래. 고마워. 그럼 나도 얼굴 빨개졌어요!
<laughs>
오일 다 말랐습니다. 자, 저도 이제. 여긴가?
Nothing you can sing that can't be sung. Nothing you can
아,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너무 우당탕탕이라기보다는 너무 잘 흘러가서.
아, 오늘, 맞아. 오늘, 사실 뭐 오늘 많은 분들이 이제 얼레벌레하고 그런 모습을 기대하셨겠지만 오늘 완전히 그냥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네.
창윤이는 오늘 소감이 어때?
나는 이제, 방금 말한 것 같은데?
아,
지금까지 온앤오프 이션쌤.
SF9의 재윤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고마워요!